저희 학교는 춘천시 도심에 위치한 학교로 전교생이 100여 명 정도, 교직원 30여 명이 우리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소중히 생각하며 사랑과 정성을 다하는 학교입니다. 영어랑 독서를 특성화 기본 베이스로 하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는 매일 원어민과 화상 영어를 하거나 리딩 게이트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이 영어 실력을 신장시키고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 하고 있고, 독서 프로그램으로는 매일 책 읽기 활동은 기본으로 하면서 GB 교육과정이라고 해서 미국 세인트 존스 대학생과 국내 교수님들과 함께 고전을 읽고 토론하고 질문하는 그런 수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1000명 정도 되는 아주 다인수에 있는 학교보다 100명 정도면서 교직원이 30명 정도니까 맞춤형 교육, 개별 교육이 가능하고 또 아이들이 잘하는 것, 또 관심 있는 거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전교생이 1인 1악기로 해서 바이올린을 배우고 또 연주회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올린 전교생 악기 연주는 2018년부터 시작이 돼서 꾸준히 하고 있어서 바이올린이 쉽지 않은 악기인데 아이들이 실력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방과후 수업은 사실은 도심 속에 있는 학교는 수익자 부담인데 저희 학교는 원도심 사업의 예산을 받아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비, 강사비 다 무료로 하면서 프로그램은 아이들한테 필요하고 하고 싶은 아이들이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 연령대별로 교육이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 초등학교 교육이 아이들한테 미치는 영향, 이건 아주 크다고 봅니다. 그런데 학교라는 조직은 교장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교직원이 마음을 모으고 또 아이들 한 명 한 명한테 눈맞춤과 사랑과 정성을 다하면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교직원과 마음을 모아서 행복한 학교, 아이들이 즐거운 학교, 실력을 쌓아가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아이들과 행복한 수업 만들어갑니다.
아이들이 안전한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안전한 학교를 만들어 갑니다.
학생들의 건강한 한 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효제초로 와.